반갑습니다. 우리 SDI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옥한의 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데스. 저와 한 배 타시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크루즈 여행 갈 수 있게 제가 뭘 해드린다? 효도 노릇을 해드린다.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 증시 코스피를 책임지고 있는 삼전이 지금 계속 주가가 올라가면서 지금 3500선이 보인다, 이런 이슈가 나왔는데, 일단 이제 차트로 넘어가면은 차트 보면은 저번 주에 빠졌던 거 제가 분명히 걱정하지 말고 이 라인 지켜줄 거니까 요거 위에 지금 올라와 줬으니까 다시 오늘 결국엔 양봉 나왔다. 지금 보신 것처럼 보면은 지금 이 라인 여기 상승 어느 정도 지금 여기 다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 유지하고 있으니까 계속 들고 가셔도 된다. 상관없다 알려드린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전기차 지금 이거 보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항상 계속 알려드리는데 아직도 배터리 전기차만 신경 쓰지 말고 지금 ESS에서 미국 시장, 지금 이거 미국 시장을 커지는 거를 우리는 요거를 공략해야 된다. 이거를 계속 강조드렸던 거고, 그러면서 이슈 나온 거 보면은 지금 오늘 약간 안 좋게 이슈가 나온 게 있습니다. 지금 뭐 숨막히는 K 배터리 이거에 대해서 어렵다. 에이, 이거 지금 현재 상황 아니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는 지금 뭐 중국발 뭐 이거 미국 수요 둔화하는데, 이거는 여기에 나온 이슈는 숨막힌다는 거는 전기차에 대해서 지금 아직 우리나라 기업들이 뭐 SDI뿐만 아니라 여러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기업들이 이거에 대해서 실적 수주를 올리기에는 이 전기차에서는 한계가 좀 이제 한계가 부딪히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언급한 거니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 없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항상 말하지만 이 AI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이게 데이터 센터가 언제 2026년, 2027년 미국의 AI 강국 1등이잖아요. 1등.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이 데이터 센터가 계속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거에 대한 수혜주를 우리는 같이 노리는 건데 그게 ESS다. 왜냐, 원전뿐만 아니라 이 재생에너지와 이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배터리가 데이터 센터에서는 생명줄입니다. 생명줄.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공략을 해야 된다. 들고 가도 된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오늘 특허가 나왔습니다. 특허. 삼성 SDI가 이 어떤 거 전고체가 이게 앞으로의 배터리의 핵심인데 이거에 대해서 특허를 확보했다. 지금 우리나라 국내 3대 이제 꼽히는 기업 중에서 온과 이제 엔솔 이렇게 지금 SDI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지금 상용화가 제일 빠르고 그러면서 핵심 특허까지 확보를 했다. 이렇게 이슈가 나왔습니다.
이슈 이제 기사 내용 보면은 지금 이 특허 기술로 인해서 심사만 약 3년에 걸쳤던데 어떻게 성공을 했다. 게다가 이게 기간, 존속 기간이 언제? 앞으로의 20년 독점권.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상용화가 된다면은 이거에 대해서 선점할 수 있는 확률이 앞으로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어떻게 글로벌적으로 더 이제 잘 갈 수가 있다는 거고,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이제 가장 이제 요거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아까 제가 알려드렸죠. 이거에 대해서 내년까지 업황 개선 어렵다. 이거에서 반박을 해드리는 게, 일단은 지금 제가 계속 미국 시장 노리고 있다 그랬잖아요. 미국 시장을 왜 노리냐. 지금 우리나라도 관세 문제가 있지만 중국은 관세가 몇 프로예요? 58%, 58%, 58%의 관세가 붙기 때문에 중국한테 우리나라보다 어쨌든 이게 그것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거야. 지금 뭐 대표적으로 엔솔이 있고 이제 뭐 SDI 있고 온 있고 또 KBI 뭐 지금 등등등 계속 엘앤에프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거에 그 이유가 어쨌든 우리나라가 K 배터리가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인정을 받으면서 활용도가 이제 더 시장이 커지고 있다. 원래 이제 중국이 갖고 있던 거를 우리가 지금 뺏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한국이 K 배터리가. 그렇기 때문에 앞에 나왔던 그런 이슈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지금 ESS만 가지는데 제가 2026년에서 원래 2026년만 피크고 27년부터는 동결해서 서서히 이제 그 다음부터 낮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27년에도 피크 이어질 거다 왜 얘기를 하느냐. 제가 처음 보시면 있지만 앞서 나온 이슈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게 뭐예요? 로봇입니다. 로봇. 로봇이 이게 제가 알려드리는 게 이 로봇과 드론에도 들어갑니다. 이 배터리 시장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지금 이 AI, physical AI 제가 알렸죠. 휴머노이드 이런 physical AI 쪽으로 계속 커지기 때문에 이게 배터리 시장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이 지금 테슬라가 옵티머스 계속 지금 자동화 공정으로 계속 하잖아요. 이거 2000대, 3000대 이게 계속 증가하면은 중국을 제외하고 미국에서 이제 계속 늘어나고, 그다음에 현대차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나오죠. 그러면서 계속 경쟁을 국내 기업 경쟁하면서 이 시장이 커진다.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 길게 보면서 지금은 좀 답답하시겠지만 길게 보면서 언제 2026년을 우리는 공략을 해야 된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는 가져가야 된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없는 신규 가족분들한테는 지금이 저점일 때, 어떻게 바닥권일 때, 바닥일 때 뭐다? 기회다. 이런 바닥에서 타면은 뭐라고요? 1등석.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비중이 우리 가족분들 예상 CD 비중이 1%든 5%든 10%든 담가 놓으라 이것인 거예요. 담가 놓으라고. 어떤 식으로? 적금식으로 담가 놓으시면은 나중에 1년 안에 충분하게 크게 어느 정도 다른 것보다 괜찮게 보실 거다. 모아가다 보면은 한 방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매수를 하더라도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나눠서 주기적으로 아까 알려드렸죠? 어떤 적금식으로 들고 가면 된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국내 이슈가 있었죠. 1차에서는 누가 우리 SDI가 몇 프로? 80% 가져왔었어요. 80%. 그 수주에 대해서 지금 1조 원대 또 수주가 지금 2차전이 코앞이다. 이거 이제 10월 아마 이제 추석 끝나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추석 아니나 추석 중간에 공시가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지금 2차전이 나왔다. 이게 지금 이제 엔솔과 이제 SK온이랑 이제 지금 구도가 잡히고 있지만, 여기서 보시면은 이번 2차 정부 주도 에너지 장치도 지금 여기서 이제 물밑에서 경쟁 왔는데 1차에서 80% 따는 게 SDI였죠. 우리 SDI. 근데 지금 이제 이거 대해서 뭐 2차는 공급 시기가 2027년인데 여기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배점과 이거 관련해서 나오는데, 이게 이제 10월 달에 10월에 이제 나온다. 공고가 나올 겁니다. 10월 달에 공고가 나오기 때문에 결과는 아직 좀 더 봐야 되지만, 여기서 지금 알려드린 것처럼 뭐 SDI가 그만큼 많이 점유를 했던 것도 있고, 여기서 지금 NCA 배터리의 국내 이런 기여한 것들을 강조하면서 뭐 비가격 지표 비중이 높아졌다고 하지만 이제 역시나 SDI가 더 유리할 거로 예상 나온다. 지금 이거와 플러스 이제 10월 달에 공고가 나올 테고, 그러면서 이제 4분기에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게 지금 기대하는 게 이 국내 정부 이제 전자장치 정부 주도가 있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렸던 어디 이 테슬라의 2차 발주에 이 각형 LF 각형을 원하는 이제 테슬라를 각형을 원하고 있는데, 각형이 우리 가족분들한테 알려드리면 누구? 이 SDI가 지금 열폭주 방지로 여기까지 지금 계속 이제 선두로 나서고 있다. 좀 각형 부분에서는 엔솔보다는 좀 더 이제 SDI가 더 선두로 나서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이 SDI를 지금 쉽게 끝낼 게 아니라 지금 4분기 때 여기서 국내 이제 2차 정부주도 2차 나오고, 그러면서 테슬라까지 하면은 쭉 여기 24만원까지는 그냥 여기 위에까지 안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더 길게 봐도 된다. 제가 위에 라인 그어드렸잖아요. 일단은 우리의 여기는 이제 이 라인은 여기에 올라와 주는 게 목표인 거고, 일단 이 구간 여기를 23만원을 한 번씩 찔러주면서 뚫어줘야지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거를 보면서 이제 홀딩하는 거고, 그러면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우리 가족분들이 무임승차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우리는 이제 19만원 여기 올라올 때부터 지금 계속 들고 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있게 알려드린 거고, 일단은 그나마 이제 ESS 쪽에서 우리 가족분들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이 엠플러스가 지금 요거 라인 버티고 있죠? 딱 요거 버티고 있는데 요거 비중 조그맣게 들어가셔도 된다. 지금 여기서 알려드린 것처럼 엠플러스 여기가 우리가 7월 달부터 여기에 이제 심상치 않다고 이제 들고 가라 알려드린 게 언제 여기 7월 8일입니다. 7월 8일. 7월 8일이고 그 뒤로 이제 8월 달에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기다렸던 거 이런 거를 지금 이제 브리핑을 해드린 거고, 여기 보시면 8월 이제 7월 초에 드렸던 거 이 부분인데, 그러면서 지금 계속 알려드렸다. 거기서 지금 여기 우리는 올라갔을 때 어떻게 한번 익절 13,000원 뚫었을 때 이제 보면서 남은 거 대응하라고 알려드린 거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버텨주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들고 가라. 그러면서 또 이제 배터리 관련해서 관련 있는 거 제일 많이 튄 건 아니고 한중 NCS. 이것도 보면은 제가 딱 그 ESS 이 데이터 센터 할 때 여기 보시면은 이슈가 나왔죠. 미국의 ESS요. 몇 조? 140조. 우리나라 1차, 2차 발주할 때 뭐 1조 단위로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몇 배예요? 140배. 100배가 커요. 100배 이상이 진짜 140배. 그만큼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제가 할 때 이때 신성 EST랑 한중 ES를 알려드린 게 이 기사가 딱 보면은 언제냐? 딱 이게 좀 느린데 여기 날짜 보이시죠? 4월 30일입니다. 4월 30일. 4월 30일. 근데 이때 이제 차트를 보잖아요. 4월 30일 좀 더 줄여서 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27,000 여기 이 라인 때부터 여기서 드렸고, 제가 영상에서도 아마 7월 달인가 이때도 한번 빠졌을 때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신성 ENG. 신성 ENG도 이때 상승 구간에서 이 구간 빠졌을 때 여기에서 이제 같이 언급드리고 계속 이제 체크를 해드렸다. 여기 한중 ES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나왔죠. 최초 언급 시점부터 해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저 한 배 타시면 제가 뭘 해드린다고요? 효도 노릇 해드린다. 오늘 같은 경우도 하나 알려드리면은 오늘 로봇이 많이 가지 않았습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대장주죠. 이거 대장주 제가 그냥 이제 알려드린 건데, 요거 이 라인 지금 이 박스권 이 라인 31만원 여기서 지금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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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주면 어떻게? 대장주 지금 안 갔죠? 지금 로봇 끝난 거 아니에요. 로봇 계속 더 한 번 더 쭉 갑니다. 대장주 움직이면은 더 많이 움직이는 거 알죠? 가족분들. 레인보우 오늘도 우리 가족분한테 저희가 아무도 없는 분들한테 지금 여기 보면은 아침 8시 15분 두산 로보틱스랑 요거 가져가라. 일주라도 살아라. 한 주라도 사라고 알려드렸습니다. 한 주라도 산 분들은 어쨌든 들고 가는 거고, 두산로보틱스 어떻게 됐어요? 이것도 박스권 횡보 쭉 가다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위치는 틀지만 이 박스권 횡보 가다가 뚫어준다. 이렇게 한번 조정, 한번 조정, 어떻게? 공포감 실어주고 상승 이어가서 쭉. 이거에 대해서 지금 우리 계속 여기서 여기를 뚫어준다고 기다리고 있던 게 결국엔 나왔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한테 제가 한 배 타면은 뭘 해드린다? 효도 노릇 해드린다. 어떻게 해요? 그럼 여기 들어오셔서 한 배 타시면 됩니다. 공짜라고요. 공짜. 예, 돈 되는 거 아니고 제가 무료 티켓으로 무임승차 해드린다. 예, 이렇게 타시면 되는 거고, 제 영상 보시면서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봉선장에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주말인데 여기 시간 보이시나요? 9시 47분입니다. 9시 47분인데 여기 9월 21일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 ATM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이때 추가적으로 이 ICTK랑 여기 딱 세 종목을 더 올려드렸는데, 이게 무슨 관련주냐? 무슨 관련주예요? 양자 컴퓨터, 양자 관련주예요. 양자. 저번 주에도 한번 이슈가 돼서 올라왔는데, 여기에 있는 세 종목을 지금 제가 왜 체크하면서 말해드리는지 보시면 알 텐데, 자, 첫 번째 i1 플러스입니다. i1 플러스. 오늘 이거 지금 이제 쭉 가다가 이제 차익 실현 빠졌는데, 오늘 시초가에 잡았으면은 몇 프로? 16%, 12%에서 28%까지 왔으니까 16% 먹었고 단타 왔으면은 이거 아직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 아까 여기서 보여드렸던 거 지금 이제 엑스게이트, ICTK 이거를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이제 엑스게이트 지금 이거 보면은 이거 오늘 망한 것 같은데 이게 실패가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면은 5일선 유지가 돼 있죠. 이 라인을 지금 이 8,500원을 여기를 이제 요거는 이제 볼링 밴드인데 이거 빨간색 위에 건 볼링 밴드인데 요거 지금 이 라인만 여기 8,500원 선, 이 8,300원 정도 될 텐데 여기만 버텨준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이어질 거다. 왜냐, 이슈가 나오고 있고 특히나 지금 나왔던 게 미국 이제 양자에 대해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몇 시에요? 몇 시? 밤 10시 56분, 밤 11시에요. 11시에도 제가 이렇게 주말에 이 미장이 올라왔던 거에 대해서 언급해드리면서 이거를 이제 초이스를 해드린 거다. 우리 가족분들한테. 일요일인데도 제가 밤에 같이 기사를 체크하면서 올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뭘 해드린다고요? 효도 노릇을 해드리고 있다. 한 배 타신 분들은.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지금 제가 왜 이렇게 한 배 타셔서 돈을 벌려고 효도노릇 해드리냐? 지금 국내 시장이 지금 지수가 어때요? 계속 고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고점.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는데 우리 가족분들 어때요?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가족분들 원금 회복하고 수익 실현해서 이제, 예? 효도 노릇 하면은 제가 효도 노릇 해드리면 어디 여행 가시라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오늘 키워드 보면은 지금 항상 다 나오는 거 아신데 반도체 관련주 뭐가 있었냐? 오늘 많이 갔던 거 여기 보면은 이제 TLB랑 지금 심텍 계속 올라가죠. 이거 지금 이 두 개만 봐도 대충 답이 나오는데 이거 가족분한테 우리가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TLB와 심텍, 여기 TLB 지금 얼마? 20,600원. 20,600원에 매수 가능이라고 했는데 여기 TLB를 보잖아요. 20,600원이면은 언제예요? 여기 쭉 이렇게 쭉 가면은 6월달입니다. 6월달. 6월 12일 날 이때 올려드리는 거예요. 6월 10일 날. 이게 6월 12일이에요. 6월 12일이면은 여기잖아요. 여기. 이때부터 우리 가족분들은 이거를 공유해드려서 지금 이만큼, 이만큼, 얼마? 이만큼을 슈팅을 봐서 익절을 하고 있다. 비중을 낮춰가면서 그러면서 알려드리는 거고, 알려드린 것처럼 이 심텍도 같은 이제 20,600원 이때 6월 10일이었으니까 여기 심텍을 보면은 이 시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원래 그 전에도 이제 여기서 같이 언급드렸지만 심텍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더 오래 21,500원 여기 이제 올려놨을 때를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2월 달부터 들고 있었습니다. 2월 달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정하면서 타점이 나왔다 언급해드렸죠. 이때가 얼마야? 18,000원, 2만원 아래일 때 이때부터 상승. 그러면은 구간이 어디예요? 18,000원이면은 이 구간 여기서부터 언급드리고 쭉 계속 모아온 거다. 그러면서 6월에 한 번 더 언급드리면서 지금 결국에 이렇게 올라온 거다. 우리 가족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미리 언제 선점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면 우리는 상승할 때 여름에 어떻게 이 브리핑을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비중 50% 익절 이렇게 미리 들어가니까 올라갈 때 우리는 내려갔을 때 사는 거고 올라갈 때 판다, 매도를 한다. 이런 거를 우리 가족분한테 저는 효도라고 말을 해드립니다. 효도라고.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오늘 많이 올라갔던 거 JT입니다. JT 뜬금없이 상한가를 찍어준 것 같지만 제가 우리 가족분들 한 배 타신 분들은 이미 수익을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신규들 지금 사도 되는 반도체 여기서, 근데 이게 알려드리는데 여기 보면은 신규가 진입 상승 중이라고 올려드렸죠. 여기에 9월 12일입니다. 9월 12일 날짜 보이시죠? 얼마 가격은 4130원. 4130원이면은 어디에요? 여기 라인을 그어볼게요. 4130원. 이거 금액을 딱 잡아볼게요. 4130원. 이거 최근에 원래 전에도 이제 미리 모아온 거지만 가족분들한테 9월 12일이면 이날입니다. 이날 이 날짜에 드리고 나서 며칠이에요? 1, 2, 3, 4, 5, 6. 6거래일 만에 지금 우리 가격이 얼마나 올랐어요? 여기서 대략적으로 상한가 하면서 40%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다. 이러니까 한 배를 타야 되겠어요? 안 타야 되겠어요? 우리 가족분들. 한 배 타면은 제가 효도 노릇 해드리는데 어떻게 하면 된다? 우리 가족분들 한 배 타시는 거 어렵지가 않다. 여기 제 봉선장의 크루즈 탑승반, 제가 나침반으로 따라만 오시면은 어떻게 무임승차 해드린다. 여기 오시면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받아볼 수가 있다. 지금 최근에 보내드린 것도 시메스 원래도 있는데 시메스도 있는데 요거만 알려드리는 거고, 지금 저 한 배 타신 분들 무임승차 하면 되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우리 본업이 바쁘신 분들에서 또 서비스를 준비했다. 이 효도노드 서비스 효도, 어떤 거 서비스 효도를 준비했다. 추석을 앞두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어떤 걸 준비했냐? 우리 가족분들 지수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언젠가 한번 3,500이나 아니면 저항을 받을 거랍니다. 저항을 받으면은 조정이 오겠죠. 나스닥이 빠지거나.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이슈가 되면은 돈의 수급이 쏠리는 거 어떤 거겠어요? 이런 거. 정책 관련주다. 정책 관련주들은 솔직히 그냥 이슈화가 딱 관심만 포커스가 딱 쏠리면은 미친듯이 날뛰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최근에 쏙 들어간 일전에 대선 활동 쏙 들어간 이 정책 관련주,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관련주 어떤 거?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이거 엄청나게 지금 말이 쏙 들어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 어디서 했어요? 세종시에서 뭘 했어요? 국무회의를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집무실을 빨리 지어야겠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기다 민주당에서 이거에 대해서 전폭 지원하기로 약속했다. 이런 가족분들, 이거 원래부터 언제 나온 거? 3년 전에, 2년 전에 나온 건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준비했다. 우리 가족분들이 이 집무실 이거에 대해서 이쪽에 포커스가 쏠리기 전에 제가 미리 준비했다. 추석 선물로 우리 가족분들한테 이 집무실 지어서 세종으로 빨리 옮겨야 될 것 같다. 요거 제가 우리 가족분들한테 추석 티켓 딱 어떻게 100분만, 너무 문자가 주말에 많이 왔습니다. 주말에 많이 와서 딱 우리 1등석으로 제가 100분만, 이거 여기 지금 보딩 타임 시간 안 나오죠. 언제 튈지 모른다는 거. 이 추석 티켓 준비했으니까 빠르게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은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진입가랑 그다음에 목표가 이렇게 보내드리겠다, 알려드리겠다. 우리 가족분한테 꼭 참고해서 우리 가족분들 우리 추석 똥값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다시 이 리튬 배터리와 전고체 배터리에서 이것만 알고 있으면은 이 에너지 밀도에 대해서 이런 위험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꿈의 배터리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대한 특허를 지금 우리 SDI가 확보를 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이제 각 기업마다 조금씩은 이제 틀릴 수가 있지만, 기술적으로 틀리겠지만 이거에 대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가 알고 가시라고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내용을 정리해드리면은 지금 한미 관계가 좋진 않지만 이 협상 리스크에 대한 해소가 필요한 거고, 이 삼성과 테슬라의 전략적 동맹에 대한 결국엔 로봇과 지금 이 ESS에 대한 수혜주까지 공략을 할 수 있다. 이 테슬라와 거기에 이제 반도체에 제가 아까 알렸던 휴머노이드 머리부터 발끝까지 공급 이제 들어가면 삼성과의 이제 동맹 관계고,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뭐 이제 우리나라가 2026년에도 약간 힘들 거다. 이 배터리 관련 2차전지가 이거는 신경 쓰지 말라. 왜냐, 중국 관세 반사 이익이 있기 때문에 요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내용을 파악하시면 되시는 거고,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제 삼성 SDI 지금 또 같이 이거 보기 전에 좀 문의들이 있어가지고 엘앤에프 지금 이거 상관없이 이때 하락 나왔지만 우리는 들고 가라고 했습니다. 이거 제가 왜 2차전지 배터리 시장을 계속 얘기하지만 엘앤에프도 우리 가족분한테 이거 이제 저번 주에 쏜다고 했는데 우리가 빠졌을 때 이제 9월 초였죠. 여기 내려오면은 물타기 하시고 그때 잡으면 된다. 우리 계속 알려드렸고, 원래 엘앤에프 지금 안 들고 있는 분들에서 저희가 이것도 저희가 7월 딱 7월부터 이제 좀 붙을 거니까 여기 62,000원, 68,000원 어디겠어요? 299 여기죠. 여기 7월달 여기서 저희는 모아갔다. 그러니까 다시 빠졌는데 또 들고 가면 된다. 악재가 나왔다고 하지만 상관 괜찮없다. 우리는 더 올라갈 반등이 보이기 때문에 알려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삼성 SDI도 이제 어떤 악재나 뭐 찌라시가 이제 가짜 뉴스가 나와서 좀 그거에 대해서 분별이 어려우면은 저 한 배 타시면은 다 브리핑 해드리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배 타고 가라고 이제 효도해드린다 알려드린 거고, 지금 이거 오히려 지금 이제 삼성전자 때문에 배터리가 이쪽으로 커지면서 어쨌든 좀 더 전력 쪽, 전력에 대해서 어디 AI 이제 이쪽에 다시 흐름이 나오면은 요거 다시 좀 더 상승이 이어질 거다. 지금 반도체와 로봇으로 빠져 있잖아요. 그럼 로봇에서 AI랑 AI로 이제 넘어갈 때 로봇에서도 지금 배터리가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시장 지금 배터리가 아니라 지금 이제 액추에이터 쪽으로 많이 일단 쏠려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전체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휴머노이드 쪽으로 아예 포커스가 쏠려다 버리면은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우리 가족분한테 이 삼성전자 반도체 보너스 종목인데 어떤 종목이냐, 대시세를 노릴 수 있는 종목이다. 대시세 언제? 12월에 우리 연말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또 준비한 건데 지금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죠. 최근에 이제 한미 관계에서 이 어디 현대차와 이제 LG엔솔 공장에서 이제 구금자 상태가 이제 노동자 구금을 하면서 이민 단속으로 지금 좋지 않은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수혜를 거기서 받았다. 어떤 거? 지원금을 받았어요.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는 하락하면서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이거에 대한 수혜를 받는 종목인데 우리 가족분들 최근에 누구랑 손잡았어요? 이 삼성전자가 일론 머스크, 테슬라와 손잡으면서 계속 여러 가지로 지금 전략적 동맹식으로 계속 확장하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그것 때문에 삼성전기까지도 수요가 폭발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준비한 게 어떤 종목이냐, 여기 보시면은 패턴이 너무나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앞에 이렇게 크게 시세가 한번 나왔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이 쌍바닥 한번 찍어줍니다. 쌍바닥. 그러고 나서 시세가 한번 또 한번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바닥을 쌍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 중인데 여기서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겠죠. 얼마나 올라갈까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가족분들. 지금 이게 10,000원짜리였다가 얼마? 30,000원까지 3배 이제 올라갔고 200% 올라갔죠. 200% 이상이 올라갔고 여기서도 지금 얼마? 15,000원에서 53,500원. 여기서도 지금 200% 이상이 상승했습니다. 200% 이상 상승을 했고 여기 지금 30,000원에서 그럼 200% 상승이면은 얼마겠어요? 90,000원. 이렇게까지 공략할 수 있는데 못해도 80,000원에서 90,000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대시세 종목을 제가 종목을 찾아서 발굴해서 준비하고 있다. 우리 가족분들 지금 이거 정말로 딱 너무나 패턴이 나왔다. 이 쌍바닥을 찍고 상승, 쌍바닥을 찍고 상승. 근데 이게 삼성에 대한 수혜주다. 삼전에 대한 수혜주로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미리 들어가셔라. 항상 말하죠. 미리 선점해야 한다. 요거 우리 가족분들한테 제2의 HJ중공업 이거 놓치지 말고 미리 잡아보셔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꼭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요거 대시세 요거 하나 알려드리는데 여기에도 공유 안 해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공유 안 해드린 거 우리 가족분들한테 꼭 알려드린 거니까 꼭 참고하셔서 여기 어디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가지고 대시세 종목 챙겨보셔라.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